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주말입니다. 저는 제가 말할 때 이렇게 박수를 치는 게 습관인지 몰랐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이제 제 모습을 보면서 알았어요. 또 어떤 분이 댓글로 습관 같은 거를 이렇게 적어주셨었는데 그때 알았습니다. 근데 이거를 좀 고치고 싶어요. 좀 거슬릴 수도 있으니까. 먼저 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번 영상에서 입고 나왔었는데 오늘 영상 올라가면 물어보실 것 같아서 여기에 정보를 띄워놓겠습니다. 저는 모든 쇼핑을 거의 에이블리에서 해요. 왜냐면 에이블리의 모든 쇼핑몰이, 온라인 쇼핑몰이 다 합쳐져 있으니까. 네. 오늘 저희 언니가 일 끝나고 잠깐 저희 집에 놀러 왔다가 지금 자고 있는데 언니를 집에 태워주고 이제 월요일에 애기들 준비물을 사고 애기들이랑 드라이브도 좀 하고 그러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려고요. 으짜! <laughs> 네, 이제 옷 입고 갑시다.
아, 싫어요.
어? 너 드라이브 하고 싶다며. 오.
<laughs>
<laughs>
에미마 있을게요.
준우 안 더워?
네.
안 더워요? 방 정리 좀 해. 들어가서 이제 방 정리하고.
네. 아이, 안녕.
안녕히. 아.
무거워요?
어.
뭐가 더 이쁨? 이거랑 이거랑?
나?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근데 동그랗게 몰려있는 거는 이게 이쁜데 그거 이뻐.
어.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뭐야.
근데 꽃, 예쁜 꽃 보니까 좀 기분 좋지 않아?
응. 어. <laughs> 근데 여기 진짜 이렇게 무슨 약간 공사판 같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약간 무서워.
이제 출발해보자 얘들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릉에 드라이브를 갔다 올 겸 할머니 집을 들렸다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바다를 안 본 지도 오래됐고 저희 엄마랑 할머니도 애기들을 안 본 지 좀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강릉에 여튼 다녀오려고요.
엄마 이거 봐봐. 또 얼굴. 다리. 하지 마.
얘들아, 이제 신발 신어. 가자. 그 장난감 들고 고고. 고고.
꼬꼬.
고고. 준우도 가자.
엄마,
선우 신발 신고.
저 이렇게 하고 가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가자. 여러분, 오늘 집에 오면 선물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지금 새벽 1시인데 거의 1시가 다 돼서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애기 아빠는 먼저 자고 있고 또 내일 새벽 출근이라서 저는 이제 도착했는데 갑자기 선물을 준비했다고 그래서 강릉에서부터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요 아이였습니다. 얼른 저도 너무 지금 피곤해서 이제 얼른 씻고 자야겠습니다. 안녕. 예쁜 꽃 고마워. <laughs> 일로.
엄마, 알려준다 했잖아요. 엄마 손이 어디서?
아니야, 아니야. 엄마 손 없어. 엄마 차는, 엄마는 짐 들어야지. <laughs>
엄마, 우리 저기에서 말 잘.
말지 벌써 또 선우가 사순 손 다가.
여기 손이에요. 여기 손 잡고.
그래요. 준우야, 같이 가야지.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엄청 맛있겠지.
안녕히 계세요.
그런데 거기에는 왕지렁이도 있다?
가자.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많이 먹었어.
아니야, 엄마 손 없어.
엄마, 여기 한쪽 손이요.
응, 내려가.
그럼 형아 계단 보고 해.
응.
형아, 여기. 이것도 있다. 맞아. 응. 이것도 잘리구나.
오늘 돌고래 젤리, 젤리 흘리겠다. 조심. 응.
이것도 있다.
아, 출발. 준우 아까 왜 울었었어? 아까 어린이집에서 갑자기 신발 다 신고. 응?
이거 슬라임 모양 못 만들고, 점토도 슬라임 모양 못 만들고.
응. 응. 그래서 갑자기 온 거였어?
네. 모양 제가 만들었는데 다 못 만들어서 사장님이 또 엄마한테 가해도 울었어요.
응. 응. 그랬어요?
네.
엄마 놀랬잖아.
엄마. 선우야?
아니야, 준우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맛이 있습니까?
안 보여!
TV 잠깐 멈출까?
아니요, 아니요. 거기는 보면서 먹을 거야.
TV 한번 보고. 그래.
치어가 나왔어요!
이제 깨끗하게 어항 청소를 하고 <laughs>
엄마 이제 사진 찍어요, 치어. 얘가 치어들 보고 싶나 봐요.
치웠고,
왕새우가 다 먹을 텐데 치어들 너무 보고 싶었나 봐요.
저 엄마가 치어들 보고 싶은 것 같아?
네. 그래서 만지고 있어요, 입으로. 치어. 엄마 저 이제 딸이 너무 만들었어요.
치어야. 달코.
여기 딸기 묻었어. 헐, 엄마. 이 준우는 아까 아빠랑 같이 목욕을 했는데 선우는 갑자기 열이 나가지고 지금 목욕을 못 시켰어요.
하나 형아가 떼줬겠다.
저희가 코로나 걸린 지 얼마 됐지?
왜?
혹시 몰라서 키트 해봤는데 음성으로 나옵니다.
우와, 겉다리다, 이 물고기. 얘가?
내일 선우는 어린이집 안 가고 저랑 둘이 있으려고요.
응. 네. 치어들이 다 작은 거야.
병원 갔다가.
엄마 손 잡고 갖고 와야 돼. 손안네요, 손안네요. 이건 안 맞네.
눈 조심.
손안네요, 손안네요. 손은 못 썼는데. 너무 무섭다, 이 계단.
계단 무서워?
하고 싶다.
엄마 맨날 약국 올 때마다 밴드 사주고 이래서 안 되겠어. 오늘은 안 돼.
나 아파.
어디 다쳤는데 발? 선우 발 멀쩡하잖아.
여기도 아파.
발 멀쩡하다니까. <laughs>
또, 나 꼭 뽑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렇게밖에 있는데, 기타는 이렇게밖에.
오늘 이렇게밖에 있는데?
그랬어? 이제 그건 여기 넣어놔. 약봉투 안에다가. 선우가 넣고 이거 선우가 들래?
네.
응. 이거.
비타민
응.
누구일까요?
엄마 줘.
엄마.
네.
엄마 거. 그거 내 거, 하고, 선할 거야.
예쁜 누나가 주고 가셨지.
갈래, 여기에.
여기가 공원이야. 더는 선우가 얼른 이제 집 가서 점심 먹어야 돼.
여긴도 안 갔어요?
배고프잖아, 선우.
아닌데?
배고프니까 이제 가자.
아, 싫어. 여기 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선우야. 밥 먹고 다시 오자.
여기?
아, 약속.
여기 가고 싶어서 먹고.
밥 먹고 여기 다시 오자.
응?
선우 점심 먹어야 되니까. 약 먹어야 되니까.
응.
통 질러요, 소리는. 네. <laughs> 어떻게 손님 없을 때 지르래, <laughs> 선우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크게.
감사합니다.
<laughs>
크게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아빠 여기.
된대.
더더더더 크게 소리를 지르면 너.
괜찮대.
얼마나 크게 지르라고.
나 더 크게 안 하는 거는 너.
뭐라 하게 그럼?
뭐, 바로바로 더더더더 크게 소리 지르는 너. 혼자 나가고 싶어.
어디 가게?
강아지 보러 가고 싶다고.
강아지 쿠키 먹고 가.
저기,
깡충도끼예요?
깡총 해봐.
저기.
뛰면은 <laughs>
<laughs>
너 깡총토끼 아니고 넌 돼지토끼야.
아니야, 니랑 토끼야.
돼지토끼야.
니랑 토끼.
곰토끼야 그럼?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해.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바나나도 줬다.
바나나 주셨다. 우와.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우와, 예쁘다. 바삭바삭해. 너무 잘 시켰어. 주스 쏟아, 선우야, 거기 두면. 응. 자. 아니야? 괜찮지?
응.
맛있다, 와플?
응, 소금이 없어서.
너도 이런 데 나와서 누가 이렇게 한상 차려주는 건 맛있다고.
잘라줘야 돼, 선우.
요거보다 더?
응.
4개나 있어.
네 개. 응,
응.
일곱 개 안 잘랐대.
응.
나는 어떻게 봐요, 강아지?
우와. 강아지는 아까 그 주차 쪽에 가야 있어. 와, 진짜 이쁘다. 우리 선우 여기 와볼래요?
응.
와볼래요? 여기 앉아서 사진 찍어볼래요?
그리고 너 다시 와.
어디 있어요?
엄마 여기 있지롱.
엄마가 안 왔어.
<laughs> 끼면 안 돼요.
찌야. 찌야. 소라, 이렇게 하고. 소라씨.
<laughs> 까꾸!
왕미, 왕미, 왕미. 왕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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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미. 아빠 어딨어요?
아빠 멍멍이한테 먼저 갔나봐. 가자.
강아지 어때? 강아지 보러 간다고 했잖아.
없으신데 왜 그렇게 그분한테 꼼짝을 못하셨어요? 저는요, 말 좀 삐딱 말고 개줘야 돼. 어, 알았어. 아짜, 그러면 이거 어떡해?
안녕하세요. 이제 애기들을 하원시키러 갈 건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기 집 앞 공원에서 산책 좀 하다가 들어오려고요. 애기들이랑 같이. 여러분 날씨가 진짜 좋은데요 오늘? 젤리 아니야. 저거 딸기청 딸기야. 딸기가 엄청 막바지 딸기청.
딸기 없는 거예요?
너 딸기 오플레잖아 준우는. 선우 잘 먹네.
기다렸어요.
쿵쿵하지 않아요. 자리에 앉으세요.
엄마, 저가 만든 타자노구슴.
계란말이 좋아하는 사람.
나야.
또 줄게. <laughs> 계란말이 한 입 먹어봐.
너가 먹은 거 아니야?
발 내리고.
알겠습니다.
계란말이 먹었어?
응.
맛있어?
응.
많이 먹어.
먹을 거야.
<laughs> 많이 드세요.
엄마 잘 먹었어요. 잘 먹을게요.
네.
엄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 엄마 잘 먹겠습니다.
네.
엄마.
이제 벚꽃 보러 갈 거예요. 직원분께서 또 팬이라고 쿠키를 주셨어요. 저번에도 한번 애기들 거 과자 주셨거든요. 어떡해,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참기름을 다 써서 오늘 새로 사온 거예요. 이것도 전에 먹었었는데 맛있어요. <laughs>
여보세요? 무슨 소리? 아니, 못 들었는데? 괜찮아요. 네. 그래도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난. 정근 가야 돼요. 이 선생님 가주세요.
아유, 놀이터에. 하나, 일로 와봐. 그거 재밌지?
선우도 내려와봐.
하나, 그거 재밌지?
<laughs>
재밌? 엄마, 재밌었어요.
그랬죠? 마스크 똑바로 올리고 놀아.
형아야, 여기. 엄마, 이거 엄청 재밌어.
오징어 볶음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오징어 볶음은 이 양념을 사봤어요. 제가 저번에 오징어 볶음을 했는데 망했거든요. <laughs>
오징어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어때? 맛있어? 많이 먹어?
난 고기 먹고 싶다.
<laughs> 옳지, 콩나물도 먹어봐요. 옳지. 옳지, 너무 잘해요.
밥에 콩나물 올려서 먹을 거야.
옳지. 콩나물 올려서 먹고.
엄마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응.
나 태국 손가락으로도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네.
옳지. 또?
손가락 올려줄까?
아, 엄마 도와줄게.
됐다.
따. 준우 호박 맛있어?
엄마 다 먹었어요.
그래. 이미 다 들어갔지? <laughs> 엄마 놀랐다 이제. 할머니.
끝나겠다.